도시의 삭막함을 벗어나 자연 속에서 여유로운 삶을 즐기고 싶다. 은퇴를 앞둔 많은 이들이 꿈꾸는 전원생활의 모습입니다. 텃밭에서 직접 기른 채소로 건강한 식사를 하고 맑은 공기를 마시며 산책을 즐기는 모습은 상상만으로도 행복감을 선사합니다. 하지만 낭만적인 꿈 뒤에는 예상치 못한 어려움과 냉혹한 현실이 기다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과연 은퇴 후 전원생활은 꿈처럼 아름다운 삶일까요? 아니면 냉혹한 현실과의 싸움일까요? 전원생활, 꿈처럼 아름다운 삶의 가능성. 전원생활은 분명 매력적인 삶의 방식입니다. 자연과 더불어 살아가는 삶은 도시 생활에서는 느낄 수 없는 평온함과 만족감을 줍니다. 일. 건강한 삶. 맑은 공기와 깨끗한 물, 신선한 먹거리는 건강한 삶의 기본입니다. 도시의 오염된 환경에서 벗어나 자연 속에서 생활하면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텃밭 가꾸기 등 육체활동은 노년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여유로운 삶. 도시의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자연의 흐름에 따라 살아가는 삶은 여유롭고 평화롭습니다. 계절의 변화를 느끼고 자연의 아름다움을 만끽하며 사는 삶은 마음의 풍요를 가져다 줍니다. 삼. 자아실현의 기회. 은퇴 후 전원생활은 새로운 도전과 자아실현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텃밭 가꾸기, 목공, 그림 그리기 등 그동안 시간 부족으로 미뤄왔던 취미 활동을 즐기며 삶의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냉혹한 현실, 전원생활의 어려움. 하지만 전원생활은 낭만적인 꿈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꿈 같은 삶을 위해서는 예상치 못한 어려움과 냉혹한 현실을 극복해야 합니다. 일. 경제적 어려움. 전원생활은 도시 생활보다 경제적으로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주택 유지 보수 비용, 농기계 구입 비용, 난방비 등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충분한 은퇴 자금 없이 전원생활을 시작하면 경제적 어려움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이. 불편한 생활. 도시의 편리한 생활에 익숙해져 있다면 전원생활의 불편함에 적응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대중교통 이용의 불편함, 의료시설 접근성 부족, 문화생활의 제약 등 도시생활과는 다른 환경에 적응해야 합니다. 삼. 외로움과 고립감. 도시생활보다 사회적 관계 형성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가족, 친구들과 떨어져 살면서 외로움과 고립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혼자 사는 노인들은 더욱 심한 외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례를 통해 살펴보는 전원생활의 명암. 사례 일. 성공적인 전원생활, 김씨 부부. 김씨 부부는 은퇴 후 십 년째 전원생활을 즐기고 있습니다.
은퇴 전부터 텃밭 가꾸기, 목공 등 다양한 취미 활동을 즐겼던 부부는 전원생활에 대한 철저한 준비를 통해 성공적으로 정착했습니다. 충분한 은퇴 자금을 마련하고 주택 유지 보수 기술을 익혔으며 지역 주민들과의 교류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김씨 부부는 전원생활은 우리에게 건강과 행복을 선물했다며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사례 이 냉혹한 현실에 직면한 박씨. 박씨는 은퇴 후 꿈에 그리던 전원생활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 직면했습니다. 낡은 주택 수리 비용, 겨울철 난방비 부담, 병원 이용의 불편함 등 도시 생활에서는 경험하지 못했던 어려움들이었습니다. 결국 박씨는 삼 년 만에 도시로 돌아왔습니다. 박씨는 전원생활은 낭만적인 꿈이 아니라 냉혹한 현실이었다며 후회했습니다. 사례 삼. 새로운 도전과 자아실현. 이씨. 이씨는 은퇴 후 전원생활을 통해 새로운 도전과 자아실현의 기회를 얻었습니다. 도시에서는 회사 일에 쫓겨 꿈도 꾸지 못했던 그림 그리기를 시작했고 지역 주민들과 함께 그림 동아리를 만들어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꿈을 현실로 만든 김씨 부부의 이야기. 김씨 부부는 은퇴 후 십 년째 그림 같은 전원주택에서 텃밭을 가꾸고 목공을 즐기며 여유로운 삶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많은 은퇴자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동시에 전원생활에 대한 환상을 깨고 현실적인 준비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은퇴 전부터 텃밭 가꾸기, 목공 등 다양한 취미 활동을 즐겼던 부부는 전원생활에 대한 철저한 준비를 통해 성공적으로 정착했습니다. 이 문장은 김씨 부부의 성공 비결을 함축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들은 전원생활을 단순한 낭만적인 꿈으로 여기지 않고 현실적인 문제들을 꼼꼼히 준비했습니다. 김씨 부부의 성공 비결 일. 탄탄한 경제적 기반. 충분한 은퇴 자금을 마련하고. 전원생활은 도시생활보다 경제적으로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 김씨 부부는 이 점을 잘 알고 있었기에 은퇴 전부터 충분한 은퇴 자금을 마련하는 데 힘썼습니다. 주택 구입 비용뿐 아니라 주택 유지 보수 비용, 농기계 구입 비용, 난방비 등 예상되는 지출을 꼼꼼히 계산하고 여유 자금까지 확보했습니다. 은퇴 후에도 돈 걱정 없이 살고 싶다면 지금부터라도 은퇴 자금 마련에 힘쓰세요. 특히 전원생활을 꿈꾼다면 도시생활보다 더 많은 자금이 필요할 수 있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김씨 부부의 성공 비결 이 자립심과 문제 해결 능력. 주택 유지 보수 기술을 익혔으며 전원생활은 도시생활보다 자립심과 문제 해결 능력이 더욱 중요합니다.
김씨 부부는 전원생활에 필요한 기술들을 미리 익혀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웠습니다. 간단한 주택 수리부터 텃밭 관리까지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일들이 많아질수록 전원생활의 만족도는 높아집니다. 전원생활은 모든 것을 스스로 해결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도시생활에 익숙해져 있다면 미리 필요한 기술들을 익히고 자립심을 키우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김씨 부부의 성공 비결 삼 지역 사회와의 적극적인 교류. 지역 주민들과의 교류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전원생활에서 가장 큰 어려움 중 하나는 외로움과 고립감입니다. 김씨 부부는 이를 극복하기 위해 지역 사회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마을 행사에 참여하고 이웃들과 함께 텃밭을 가꾸며 새로운 인간관계를 형성했습니다. 지역 사회와의 교류는 전원생활의 활력을 더하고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함께 극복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전원생활은 혼자서는 힘들 수 있습니다. 지역 사회와의 적극적인 교류를 통해 새로운 친구를 사귀고 서로 돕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박 씨의 좌절, 전원생활의 빛과 그림자. 안녕하세요. 은퇴 설계 전문가 오오입니다. 지난 칼럼에서는 성공적인 전원생활을 이룬 김씨 부부의 이야기를 통해 전원생활의 긍정적인 면을 살펴보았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안타깝게도 전원생활의 꿈을 접고 도시로 돌아온 박 씨의 이야기를 통해 전원생활의 어려움과 실패 요인을 분석하고 예비 은퇴자들에게 현실적인 조언을 드리고자 합니다. 박 씨의 좌절, 그 이면에 숨겨진 이야기. 박 씨는 은퇴 후 꿈에 그리던 전원생활을 시작했지만 삼 년 만에 도시로 돌아와 전원생활은 낭만적인 꿈이 아니라 냉혹한 현실이었다며 후회했습니다. 박 씨의 좌절은 많은 예비 은퇴자들에게 경종을 울립니다. 전원생활은 철저한 준비 없이 뛰어들 경우 꿈이 아닌 악몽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박 씨가 겪은 어려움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낡은 주택 수리 비용. 오래된 전원주택은 생각보다 많은 수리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 난방 문제, 누수, 해충 문제 등 예상치 못한 문제들이 발생하면 경제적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겨울철 난방비 부담. 도시가스에 비해 엘피지, 기름 보일러 등을 사용하는 전원주택은 난방비 부담이 큽니다. 특히 겨울이 긴 지역에서는 난방비가 큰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병원 이용의 불편함. 응급상황 발생 시 빠른 대처가 어렵고 만성질환 관리에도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특히 고령의 은퇴자들은 건강 문제에 더욱 취약할 수 있습니다. 박 씨의 실패, 우리에게 주는 교훈. 박 씨의 실패는 전원생활을 꿈꾸는 이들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일. 낭만적인 환상을 버리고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전원생활은 티비 드라마나 영화에서 보는 것처럼 아름답고 평화롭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불편함과 어려움을 감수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 철저한 사전조사와 계획이 필요합니다. 주택 주택의 상태, 수리비용, 난방 방식, 주변 환경 등을 꼼꼼히 살펴보고 선택해야 합니다. 교통, 병원, 마트 등 생활 편의 시설 접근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자가용 이용이 어렵다면 대중교통 이용 편의성도 중요합니다. 의료 가까운 병원과 약국의 위치를 파악하고 응급상황 발생 시 대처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지역 사회, 지역 주민들의 성향, 문화, 교류 활동 등을 파악하고 자신과 잘 맞는지 고려해야 합니다. 삼. 경제적인 준비는 필수입니다. 주택 구입 및 유지 보수 비용. 전원주택은 구입 비용뿐 아니라 유지 보수 비용도 많이 듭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에 대비해 충분한 자금을 확보해야 합니다. 생활비. 텃밭을 가꾸더라도 모든 식재료를 자급자족하기는 어렵습니다. 도시 생활보다 식비, 난방비 등 생활비가 더 많이 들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의료비. 의료시설 접근성이 떨어지는 만큼 건강관리와 의료비 지출에 대한 계획도 필요합니다. 사. 자립심과 적응력을 키워야 합니다. 주택관리, 간단한 수리, 청소, 정원 관리 등을 스스로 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텃밭 가꾸기 농사 경험이 없다면 관련 교육을 받거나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지역 사회 적응, 지역 주민들과의 관계 형성, 지역 문화 이해 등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마무리하며 전원생활, 꿈을 이루기 위한 현실적인 접근. 박 씨의 이야기는 전원생활의 어려움을 보여주는 단적인 예시일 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철저한 준비와 노력을 통해 전원생활의 꿈을 이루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낭만적인 환상에 사로잡히지 않고 현실을 직시하며 긍정적인 마음으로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는 자세입니다. 은퇴 후 전원생활은 인생의 새로운 챕터를 여는 설레는 도전입니다. 하지만 꼼꼼한 계획과 준비 없이 뛰어들 경우 좌절과 후회만 남을 수 있습니다. 박 씨의 이야기를 반면교사 삼아 전원생활의 빛과 그림자를 균형 있게 바라보고 자신에게 맞는 노후 생활을 설계하시길 바랍니다.